앞으로 여러분들이 예, 관심 갖고 하는 데이터 센터가요, 음, 그냥 지금처럼 갔다가는 어, 이 인허가 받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오늘 내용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아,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되겠구나라는 힌트를 좀 얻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 힌트 중에 저 밑에 이제 전원 통신 데이터 방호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가면 안 할 텐데 돈을 적게 들이고 하는 방법도 여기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 제가 유튜브만 나오는 게 아니고 최근에 국방티비, 그리고 어, 지난주 주말에는 이만갑에도 나왔습니다. 참 저도 놀랍긴 한데요. <laughs> 이제 만나러 갑니다. 아시나요? 남희석 씨 나오는 거? 그거 참 찾아서 한번 보세요. 저, 제가 지난주에 뭘 했냐면 북한의 핵과 미사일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 내용을 앞에 살짝 달아, 달, 다룰 거고요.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우리가 오늘 관심 있는 내용들을 하려고 해요. 첫 번째가 예, 북핵 위기, 위협에 대해서 요즘 북한군들이 우크라이나까지 가서 예, 뭐 파병을 했느니 용병했느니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 얘기들 간단하게 하고, 그리고 최근에 일어나는 전쟁들, 우리 지구 반대쪽에 유럽에서 중동에서는 전쟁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전쟁의 특징, 그거에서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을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주제인 데이터 센터 회복 탄력성 강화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 오늘 발표했던 내용들을 쭉 들어보면 어, 쿨링 얘기들이 많아요. 쿨링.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데이터 센터에서 굉장히 세부적인 기술적인 분야이긴 한데요. 저는 오늘 그 데이터 센터에서 좀 나오셔서 이 데이터 센터를 어떻게 구성하고 이 데이터 센터의 전력은 어떻게 공급하고 통신은 어, 어떤 식으로다가 보완할 것인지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 오른쪽에 있는 사진. 오른쪽에 있는 것은 얼마 안 됐어요. 올해 사월에 북한이 화성 십육 나형이라고 해서 시험 발사한 미사일이고요. 저 왼쪽에 있는 거는 작년인가 공개했던 전술핵 미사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아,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듣기로 하고 왔는데 갑자기 화성 삼십일이 나오고 이런 미사일들이 나오고 좀 놀라우실 텐데요. 북한이 이런 식으로다가 핵과 미사일 개발을 가속하고 있다, 현실화되고 있다라는 정도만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미사일의 특징이 뭐냐면 극초음속 미사일이에요. 극초음속은 마하 오 이상으로 빠르게 날아가는 미사일이고요. 막기 어렵게 만든 게 특징인데요. 제가 오늘 시간이 없어서 오늘 발표를 극초음속으로 발표를 드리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중간에 이렇게 요격당하지 않게끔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북한이 친절하게 나는 이런 식으로 다 미사일을 개발할 거야 라고 지난 사월에 저 미사일 공개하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한테 위협이 되는 건 저 왼쪽에는 전술급 미사일이라는 거예요. 북한이 우크라이나에 미사일도 가져갔어요. 병력들만 보낸 게 아니고 케이엔 이십삼이라고 하는 단거리 미사일인데 거기에 전술핵을 탑재할 수 있어요. 그건 원래 러시아가 처음에 만들었던 미사일입니다. 근데 그 미사일을 가지고 우리를 직접 공격하기보다는 에, 뭐 바닷가라든지 공중에서 터트리면 이엠피라고 하는 게 발생이 되는데, 여러분들 이엠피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서 어, 뒤에서 좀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핵을 좀 요약해서 설명하면 저렇게 양탄일성이라는 모토를 가지고 개발하고 있다. 이게 거의 쪽집게 그 대치동 일타 강사 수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한 학기 수업을 받아도 이해하기 힘든 건데 여러분들은 오늘 제 발표에서 요것만 기억해도 돼요. 북한은 양탄일성을 가지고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다. 일단 양탄이라고 하는 건 탄이 두 개, 전략, 전술, 핵탄두에 핵, 탄, 탄이 들어가잖아요. 탄도미사일 탄, 그리고 군사정찰위성이 성 해서 양탄일성이에요. 그리고 좀 기다리다 보면 십일월, 십이월쯤 돼서 또다시 군사정찰위성을 북한이 쏘아 올릴 것 같아요. 요즘 뉴스 보시는 분들은 그런 얘기들이 솔솔 나오지 않습니까? 왜 북한이 그러면 군사정찰위성이 필요한 것이냐? 이해가 잘 안 가셨을 수도 있는데, 네, 요런 모토를 가지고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억제해서 사용이라는 표현을 해놨는데, 그 전에 북한의 미사일들은 사거리를 막 늘리는 쪽으로만 개발을 했어요. 미국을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하려고. 왜? 미국이 우리 한반도에 개입하지 못하게, 우리를 지원하지 못하게 하려고. 근데 지금은 보면 단거리, 한반도를 공격할 수 있는 미사일, 위력이 좀 작고 한 전술핵 탄두 이런 것들로 개발하는 게 많이 보이잖아요. 그죠? 실제 전쟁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핵탄두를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왼쪽에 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핵무기 사용 조건이라는 걸 북한이 공개했어요. 이건 언제든지 나는 어, 그 수가 틀리면 핵무기 쓸 거야 라고 어, 겁박을 준 거다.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핵이 폭발했을 때 나오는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다라는 거를 우리 한반도에 살고 있는 여러분들 정도에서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모르시면 유튜브 삼프로 티비에 이상민 치면 자세하게 설명이 있으니까 그걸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중에 가장 피, 우리한테 광범위한 피해를 주는 게 뭐냐면 이엠피예요. 자, 제가 생각했을 때 북한은 요런 에이비씨 왼쪽의 시나리오대로 어, 핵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는데, 그 중에 가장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가 첫 번째, 아, 요거 있잖아요. 고고도 이엠피 공격이라고 하는 거, 그걸 통해서 우리의 전자장비, 전자 관련된 시설들의 피해를 준다. 그 중에 가장 큰 피해를 볼 대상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데이터 센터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데이터 센터는 전기가 없으면 안 돼요. 그죠? 쿨링도 전기가 없으면 안 돼요. 통신도 전기가 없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전기와 통신이 결합된 데이터 센터는 이엠피 공격에 가장 취약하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어, 북한이 우리랑 쉽게 말해서 다이다이 재래식으로 싸워서는 안 되죠. 그죠? 그래서 핵을 개발하고 있는 건데 북한은 또한 기습을 통해서만 자신들이 원하는 목적들을 달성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방어 태세다 이런 것들이 잘 돼 있다 보니 우리가 대비하지 못한 시간 또는 대비가 잘 돼 있다 하더라도 대량으로 동시에 그리고 그들이 갖고 있는 다양한 투발 수단들을 복합적으로 사용했을 때 기습 효과가 높아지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엠피, 특히 핵 이엠피는 우리한테 치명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텐데, 놀랍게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북한이 미사일 실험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 놓고 나서 우리가 요런 요런 실험을 했어 라고 밝혔는데 그 중에 특수기능 전투부라는 것을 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게 핵 이엠피 가능성이, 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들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천십칠 년도에 육 차 핵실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처음으로 북한이 우리는 핵 이엠피 공격을 할 수 있다라는 표현을 사용했어요. 그때부터 우리 정부에서 난리가 났어요. 우리 이엠피 방어 돼? 안 돼 있죠, 당연히. 그러면서 지금까지 와서 정부가 바뀌면서 이엠피 대비책에 대해서 많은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예, 규정들이 바뀌고 있어요. 이엠피를 하지, 이엠피 대책을 적용하지 않으면 안 되게끔 바뀌고 있다. 일례로 제가 지난주에 종로구청 새로 짓는 거 아시나요? 종로구청 새로 짓는 곳 안에 비상대피 시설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그 심의를 하러 갔습니다. 거기에는 화생방 방호하고 이엠피 방호가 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런 것처럼 그게 이제 후-, 훈령에 이렇게 반영되면서 적용이 되니까 <laughs> 종로구청 신축 사업이 계속 지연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거 넣어서 설계 변형하고 심의 받고 다시 해야 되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시설을 이엠피 데이터 센터가 결국은 대형 시설이잖아요. 그걸 할 때 이엠피를 고려하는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만약에 서울 상공에서 이엠피가 터지면 저 정도로 전국이 이엠피 피해 범위 안에 들어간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어떤 피해가 발생되느냐? 이런 피해가 나오는데 두 번째에 통신망 인터넷 데이터 센터가 마비된다. 이거는 불변의 진리와 같다. 이엠피는 전력 통신 데이터에 가장 큰 피해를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 믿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엠피 정말 있어? 라고 하는데 천구백육십 년대에 미국과 소련은 핵실험을 많이 했어요. 근데 고고도 수십 킬로에서 수백 킬로 상공에서 핵을 터뜨려 봤더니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더라. 알고 한 거예요. 이엠피라는 게 있다라는 걸 알고 실제로 테스트했더니 어떤 현상이 일어났었냐면 오로라가 보였어요. 여러분들 오로라는 어디서 보입니까? 네? 네, 북극에서 보이죠. 북극에서 왜 보입니까?
예, 태양이나 은하계에서 날아오는 방사선들이 우리 북극 지역을 통과하면서 공기층하고 만나면서 방전현상이 일어나는 게 오로라예요. 그런데 여기는 태평양 한가운데에 하와이 섬이에요. 하와이 다들 가보셨죠? 일 년에 한 두세 번씩 가시잖아요. 근데 가보면 오로라는커녕 날씨 되게 좋아요. 그런데 핵실험했을 때 오로라가 보였다. 방전현상이 보이는 거예요. 이게 이엠피는 공중에서 핵 폭발이 일어나면서 대량의 방사선들이 튀어나오고 그게 공기 입자를 때리니까 거기서 전자가 튕겨나오고 그 전자가 지구 자기장에 의해서 빠르게 회전하거나 진동할 때 전자파가 나오는 겁니다. 그게 이엠피예요. 굉장히 위력적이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최근에 전쟁, 요거는 시간 관계상 좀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여러분들 뭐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나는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이런 거 관심 많지 않지 않습니까? 핵심만 말씀드리면 이 전쟁이라는 것이 옛날처럼 야, 나 들어간다 막아 이게 아니고, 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공격할 때 지금도 그들은 이걸 전쟁이라고 하지 않아요. 특수작전이라고 부릅니다. 그런 식으로 이게 전쟁인 듯 전쟁 아닌 전쟁 같은 전쟁. 저는 그걸 하이브리드 전쟁이라고 하는데요. 무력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사이버 공격 또는 인터넷이나 이런 걸 통해서 공포심을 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같이 병합해서 들어가는 게 현대전의 특징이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많은 신기술들이 활용이 되고 이 가성비 전쟁, 드론 같은 걸 이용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밌는 거는, 재밌다고 표현하면 진짜 잘못된 표현인데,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 구소련 국가잖아요. 예전에는 방어시설들이 잘 돼 있었어요. 지금도 잘 돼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조기경보 체계, 미사일 날라온다, 숨어라, 이걸 안 해준 거예요. 그래서 초기에 사람들이 많이 죽었어요. 그러다가 민간에서 앱을 만듭니다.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보급을 하고 그걸 통해서 사람들이 조기경보를 받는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제가 유튜브에서도 몇 번 설명했는데 레이저가 안 나오네요. 공습경보하는 그 사진이에요. 요 저기 애플리케이션 보이시나요? 요 사진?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제가 유럽에 가서 우크라이나군하고 직접 면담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띠리릭 울리더라고. 뭐니? 그랬더니 어 미사일 날라온대. 어? 근데 거, 거기는 예, 우크라이나가 아니라 그 옆에 다른 동네였는데 인터넷이 되니까 앱으로 우크라이나 밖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정보들을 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지금 우리는 공습경보를 뭐 사이렌으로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상한 얘기들 하는데 다 앱으로 하는 시대가 오는 겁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어떤 지역에 있으면 몇 초 후에 뭐가 날라온다, 몇 초 후에 날라온다 알려주면 패닉이죠. 아, 몇 분 후에 날라오니까 대피하세요 라고 하는 시대가 온 거예요. 우크라이나는 지금 그런 세상 속에 살고 있다라는 걸 이제 보여주는 거고요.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분은 저랑 전혀 상관없는 분인데 이천 년대 이후에 이스라엘은 집안에다 대피시설 같은 것들을 법으로 짓게끔 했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저 밑에 사진은 뭐냐면 놀이터하고 버스 정거장인데 저희 놀이터처럼 보입니까? 방호시설이에요. 대피소예요. 그 주변에 하마스에서 미-, 로켓을 쏘면 한 이, 이, 삼 분이면 날아가요. 그러니까 바로 숨을 수 있는 공간이 근처에 있는 거죠. 저런 식으로 돈 안 들이고, 돈은 좀 들었겠지만 아, 대피시설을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피해를 덜 보는 거예요. 경보는 너무 잘 돼 있고, 그리고 미사일 날라오면 요격할 수 있는 그런 수단들도 갖춰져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종합하자면 전쟁이나 테러는 도시에서 발생되고 우리가 피해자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인프라의 회복 탄력성이 매우 중요하다. 인프라가 잘, 예, 회복 탄력성이라는 거는 완벽하게 지키라는 표현이 아니고요. 얘네들을 피해를 보더라도 빨리 회복시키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신기술을 활용하면 더 좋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재난사고, 테러, 전쟁을 동시에 대비해야 된다. 제가 현역 군인이에요. 육군 대령입니다. 나와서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방송에서도 하고 하면 어, 안보 위기 조장하는 거 아니야? 왜 저래? 어디서 임무 받고 왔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어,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얘기해 드리는 건데 전쟁 얘기만 하면 꼭 이런 얘기가 나와요. 하지만 지금 당장 어딘가 데이터 센터에서 화재가 일어납니다. 그죠? 그랬을 때 피해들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재난, 사고, 테러, 전쟁을 동시에 대비하는 쪽으로 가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지 않고서는 국민들을 설득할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 특히나 우리 인프라는 다 얽히고 설켜 있습니다. 그중에 핵심은 전기통신 데이터. 이걸 명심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고, 이엠피 방호 특히 에, 광범위한 지역에서 전기통신 데이터에 직접적인 피해를 주니까 아, 그걸 가장 큰 위협으로 봐야 된다는 것이고요. 저는 전기는 우리 도시의 혈관망이라고 생각을 해요. 동의하시나요? 동의 안 하면 뭐 어쩔 수 없습니다만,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기간에 하마스 그 가자지구예요. 거기서 더블유에이치오, 후 누굽니까? 네, 세계보건기구입니다. 후 아니에요. 얘네들이 뭐라고 했냐면 폭격보다 질병으로 인한 사망자가 더 많다. 왜 그러냐면 전기시설들 다 끊어버렸어요. 폭격으로. 그랬더니 병원이 안 돌아가네? 그래서 질병 사망자가 늘어난다라는 표현을 한 겁니다. 그리고 저는 통신은 도시의 신경망이다. 그죠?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저희 끊겨버리니까 난리가 나죠. 세 번째, 데이터 센터는 도시의 뇌다. 뭐 하나가 더 중요하다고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뇌가 중요하냐, 심장이 중요하냐, 혈관이 중요하냐, 신경망이 중요하냐. 셋 중에 하나라도 나가면 코마. 예, 그냥 식물인간 되는 겁니다. 사람으로 치면. 그만큼 중요하다. 요거는 관계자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넘어갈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네, 요 내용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건 시간 관계상 좀 더 초극초음속으로 한번 날아가 볼까 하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이 사람으로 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뇌 신경망 혈관에 각각 이렇게 해당이 된다라는 것이고, 해답을 저는 이거 해답이라고 해야 되나 정답이라고 해야 되나 저의 아이디어를 말씀드리면, 전력 체계는 지금처럼 중앙 집중적으로 되어 있는 전력 체계에 의존해서는 안 된다. 그건 금방 끊겨요. 저는 한전이나 전력거래소에도 지난 팔월에 안보 강연을 갔습니다. 지금도 마치 안보 강연 같아요. 그런데 가서 예, 안보 강연만 하는 게 아니라 내부에 이제 컨설팅도 해드려요. 그러면 아, 심각하다. 얘네들은 어쩌려고 그러지? 라고 할 정도로 그냥 하던 대로 하고 있습니다. 회복 탄력성에 대해서 손을 댈 수가 없을 정도예요. 그럼 우리가 한전 직원들이 열심히 하는 거에만 의존해야 되느냐? 믿고 맡겨야 되느냐? 아니에요. 저는 분산형 전원공급 체계로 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뒤에 설명드릴 거고요. 통신망, 예, 통신망도요. 폭격 하나, 담뱃불에 끝난 게 케이티 아이언이에요. 담뱃불 하나에 통신망이 그대로 타고 일 년 동안 복구했는데 복구 못했어요. 새로 깔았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예, 우주 인터넷 통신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때문에. 그런 비상 상황에서 비상, 그 백 퍼센트 회복은 안 되지만 그래도 통신이 유지되려고 하면 어, 위성통신망에 의지해야 되고, 저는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를 지금 우리가 쓸 수 있으면 어느 정도 하고요. 우리도 자체적으로 개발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데이터 센터는 돈 때문에, 돈 때문에 크게 짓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그게 그만큼 위험한 거예요. 그렇다고 백업 센터 뭐 트윈으로다가 미러링 한다고 똑같이 짓는다? 그 돈 더 들어요. 그래서 저는 작게 분산형으로 가야 된다라는 게 저 생각입니다. 실제로 글로벌 데이터 센터로 이제 여기 고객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여러분들 다 이제 업체 관계자들이기 때문에 아, 클라우드 기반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다가 다 갖다 놓을 필요는 없어요. 필요한 것들은 해외에 갖다 놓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여름에 제가 미국에 가서 미국 대사님하고 우리 주미 한국 대사님하고 식사를 할 일이 있었는데, 미 대사관이 워싱턴 디씨에 있는데 그거를 이제 리모델링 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어드바이스 했던 건 뭐냐면 지하에 한 층 더 파라. 그런 다음에 거기 데이터 센터를 넣어라. 그리고 뭘 하라는 거냐면 우리 정부에서 중요한 데이터를 백업을 해라 라는 거였어요. 여러분들과 관련된 주민등록이라든지 이런 것들. 왜? 우크라이나도 결국은 데이터를 다 유럽에다가 백업을 시켰습니다. 전쟁통에 그 날아가면 나중에 복구할 때 어려우니까. 대만도 데이터들을 어, 데이터 천도라고 할 정도로 다른 데다가 다 숨겨놨죠. 백업해 놓은 거예요. 우리는요. 세상에, 세계에서 가장 분쟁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지역에 살고 있는 우리는 데이터를 어디다 국내에다가 아무리 저장해봐야 소용없어요. 미사일 범위 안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대륙을 건너서 저기 미국 땅에 갖다 놓으면 된다. 근데 법으로 우리 정, 국민들의 데이터를 해외로 빼는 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대사관 부지는 우리 영토예요. 그러니까 그 법의 적용을 받더라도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앞으로 될 수 있게끔 저는 노력할 거고 여러분도 한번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아, 예, 카카오 사태가 있었죠. 배터리의 문제였습니다만 그게 정말 배터리만의 문제인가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때 어, 관계자 되시는 분께서 저한테 연락을 줬습니다. 제가 사실은 데이터 센터 분산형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저한테 방법을 좀 어, 요구했었는데 알아서 잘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예, 이원화 다중화만 가지고 해결할 문제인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하셨는데 데이터 센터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도시에 집중돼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전기를 많이 먹습니다. 그 전기 어떻게 할 거예요? 우리나라 일 년간 아니 하루하루 이제 생산할 수 있는 전기 공급량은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지난 여름에 한전 갔다 왔다고 했는데 한여름에 갔어요. 피크를 치더라고요. 그래봤자 백 기가와트 정도의 예, 출력이란 말이죠. 그걸 넘어서는 용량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이냐. 답이 없냐. 그런 것들. 그리고 대형 데이터 센터가 불이 나는 어, 우리나라 최초의 사례가 아마 이천십삼 년도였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데이터 센터의 비상사태를 위해서 있는 게 비상발전기예요. 근데 그놈의 비상발전기에서 불이 났습니다. 말이 됩니까? 그리고 비상발전 시스템은 발전기하고 배터리하고 유피에스랑 같이 묶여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카카오 사태는 어디서 불이 났습니까? 배터리에서 불이 났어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비상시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얘네들한테서 불이 나서 비상사태를 일으키는 게 저는 아이러니하다고 생각을 해서 데이터 센터야 막, 데이터 센터는 대형으로 크게 짓는다 하더라도 이 화재 저항성과 전자기파 차폐, 이엠피 위험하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함체 형태로다가 보호하는 방식으로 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요즘 건물에 보면 도시에도 보면 아까 도시에 다 몰린다고 했는데 빈 사무실 넘쳐납니다. 지식산업센터 특히 이런 데 보면 많이 지어놨는데 다 빈 사무실이에요. 그런데 요 한동 단위로 다 집어넣어서 운영할 수 있습니다. 거기는 공조장치 다 돼 있고 전기도 다 들어오고 비상발전기도 들어오는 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데이터 센터에 대한 대응, 대응책을 말씀드렸다면 통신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게 뭡니까? 예, 스타링크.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이제 대박 났던. 근데 스타링크 체계는 사실 무상 지원해 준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알기로는 우크라이나만 해도 수십만 대 이상이 들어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우리도 전기랑 통신이 다 끊겼을 때 대비책으로서 굉장히 유용한 것이다. 그래서 스타링크 도입할 계획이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요. 우리도 아, 한화 시스템인가요? 어디서 에, 유사하게 음, 하나 시스템 맞네요. 위성통신 체계를 이용해서 여러분들한테 인터넷을 이십사 시간 끊기지 않고 쓸 수 있게끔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 아까 발전기에서 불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비상 상황에서는 발전기가 끝까지 살아남아서 전기를 공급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그 비상 상황이라는 것은 전쟁 상황뿐만 아니라 재난 상황에서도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비상과 발전기를 둘러쌀 수 있는, 예, 아까 그 컨테이너 같은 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많은 분야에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 중에 하나가 데이터 센터다라는 점이고요. 그리고 비상발전기가 많다고 했지 않습니까? 요 자료 보시면 전국에 원전 이십일 기 분량의 비상발전기를 확보하고 있다고 해요. 그만큼 원전만큼의 비상발전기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평상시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이고요. 예, 이런 일, 문제들이 있어서 비상발전기를 잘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었고, 마지막으로 요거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에 일본의 예, 후쿠시마 위쪽에 센다이, 제가 아까 자료를 보셨겠지만 일본 토호쿠 대학에서 재료공학 박사를 했어요. 킨켄이라고 하는 금속재료 연구소에서 포닥도 하고 있었고, 들어오기 직전에 아, 지진이 났습니다. 지진을 그대로 경험을 했어요. 대피소 같은 데서 몇 날 며칠을 살면서 죽느냐 사느냐 했었는데, 그 이후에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면밀히 분석을 했더니만, 여기 보시면 저 왼쪽 위에 저 사진이 후쿠시마 다이이치 제일 원전이에요. 여기에서 동그라미 쳐놓은 게 비상발전기예요. 비상발전기가 침수되어서 어떻게 됐습니까? 제일 원전은 지금 앞으로 한 오십 년 동안 그 지역을 예, 폐허로 만들어버렸어요. 하지만 그 바로 옆에 제이 원전이 있어요. 후쿠시마 제다이니 제이 원전은 저 비상발전기가 예, 좀 안전한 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침수가 안 됐어요. 바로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랬더니 제이 원전은 멀쩡해요. 그만큼 비상발전기가 중요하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엠피, 아, 데이터 센터를 짓거나 운영할 때 쿨링도 되게, 되게 중요하지만 이 전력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유사시에 비상전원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한 번쯤 생각해 주십사 하고 내용을 포함했고요. 예, 마지막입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한계가 없지만 부정적인 사람은 한계 없다. 여러분들 긍정적인 마인드로 예, 우리 국가를 위해서 많은 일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극초음속으로 날아왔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